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원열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불치하문을 다뤘습니다. 오늘은 바로 삼인행 필유아사를 살펴보죠. 삼인행 필유아사에서 삼은 석삼자, 인은 사람인자, 행은 갈행자, 필은 반드시 필자, 유는 있을 유자, 아는 나아자, 어, 사는 스승사자. 그래서 글자 그대로 풀이해보면 삼인행, 세 사람이 걸어가면, 그러니까 세 사람이 동행하면 필유아사, 반드시 내 스승이 있게 된다. 어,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여러 사람이 같이 지내면 어, 그 일행 중에 누구라도 나의 스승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점은 본받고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은 스승으로서, 그 다음에 만약 그 사람이 문제가 있으면 혹시 나에게 무슨 문제가 없는가 살펴보고 고치고 하는 어, 그런 것으로 공자가 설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논어에 나오는데요. 상당히 그 많은 사람들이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어, 실제로 보면 우리가 앞에서 이렇게 배웠던 거하고 연관하면 스승으로 삼는다는 것이 그 사람이 꼭 뛰어나서만 스승으로 섬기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문제가 있어도 반면교사로 삼아서 어, 바로 나에게 혹시 문제가 있지는 않나 이런 걸 살펴볼 수 있게끔 만든다는 점에서 나의 스승이기도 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역설적인 표현이긴 한데 어, 그러다 보면 어때요? 나하고 어, 관계 있는 사람들은 다 스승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이와 상관없이 성별에 상관없이 국적과 상관없이 어떤 사람이라도 나의 인격 수양에 있어서는 어, 스승의 역할을 한다는 거죠.
여러분도 주변에 있는 분들이 좋은 분이건 나쁜 놈이건 다 나의 스승으로 여기면 아마 어, 굉장히 큰 변화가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엔 만수무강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